저는 원래부터 익숙한 적 없어요. <laughs> 매일매일이 새롭고 매일매일이 족같다. 정말 좋아요. <laughs> 아씨, 아 이건 종슈? 종슈 개쓰레기인데 이거. 언제 써먹어 이거. 뭐야. 해상은 진짜. 뭐야 이게. 뭐야 이상한 애 한번 걸었는데. 지금 이 속도를 이용해서 아! 아씨 뭐야 이거 왜 맞아 이거. 목표를 찾아! 찾아! 찾았다! 비켜! 아! 일로와 이 자식들아!
일단 난 좀 약한 녀석 좀 잡아야겠다. 랩터 샷건 일로 와.
강한 애들 잡아, 강한 애들.
강한 애들 좀비인데 어떻게 잡아?
약한 애들 잡으면 내가 느려지잖아. 난 약한 큐브님 먼저 잡아야지.
큐브님 아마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제일 셀 텐데. 여기 있는 사람들 지금 가장 셀 텐데. 제일 약골. 제일 약한 녀석을 잡자.
뭐야 이 자식. 이 별것도 아닌 갑자기.
아, 다 폭했어. 와, 밥이다.
하! 바이바이! 바이바이! 너도 바이바이! 밟아 죽여!
나한테 좀 오면 안 되냐? 나 4명 있는데 지금.
간다! 내가 왔다! 내가 왔다 이 자식들아! 라스트 라스트. 내가 왔다 이 자식들아! 아. 아, 큐브님 뭐예요? 괴롭혀야 되는데 뭐 하시는 겁니까?
멈췄다, 씨. 어쨌든 나 부르는 걸 잘 봤지?
아.
아, 내 핸드폰. 막판도 너가 좀비인가?
아니네, 까비. 잡아! 아! 잡아, 얘들아! 안 돼. 아야. 나 좀 살려줘! Help를! Run, run, run. 지금 런 뛰어.
안 뛰어도 돼.
그렇구만.
얘가 좀비킹 런이었어.
아, 소개하는구만.
런 좀비킹. 나 에임이. 아!
일어나! 욜라 패, 이거.
내가 그렇게 좀비킹 싫은가? 나를 엄청 놀리.
요즘에 진짜 좀비킹 너무 약해졌어.
어.
<laughs> 불쌍해라. X.